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느헤미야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중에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일 장이 시작되는 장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그 후로 백삼십육 년 후에 남유다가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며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한 지 사십칠 년 후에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 제국은 바사의 고레스 왕에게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그는 정복한 나라마다 백성들의 민심을 얻기 위해서 종교 정책을 펼쳤었는데요. 이 모든 일들은 이미 이사야가 이백 년 전에 이사야서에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멸망과 포로 생활 그리고 귀환에 대해서도 아주 자세하게 예언하고 있죠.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고레스 왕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것을 이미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오만 명 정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에 돌아갈 수 있도록 귀환 명령을 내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 차 귀환은 스룹바벨에 의해, 이 차 귀환은 에스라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온 지 백 년의 세월이 흐르고 아닥사스다 왕이 바사의 통치를 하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 느헤미야를 왕의 술관원으로 왕의 궁전에 앉혀 놓으셨습니다. 마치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앉히셔서 훗날 야곱의 가족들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미리 느헤미야를 왕의 술관원으로 앉혀 놓으셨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성벽의 회파 소식을 듣고 수일 동안 울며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하니 그때 왕의 술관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느헤미야와 같이 누군가를 위하여 울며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아들을 키워보니 한 가지 개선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들의 잘못을 웬만하면 바로 지적하지 않고 아들이 스스로 깨닫기를 마음으로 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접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제게 잘못을 한다면 이전에는 그것을 바로 말해야 속이 시원했는데 이제는 그가 스스로 깨닫기를 그저 옆에서 기도하며 기다려주는 여유를 발견하게 되는 것 같은 요즘의 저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상대에게 제 주장을 하여 말할 수는 있지만 그 말은 결국 그 상대가 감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아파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아무리 말을 해도 사람은 쉽게 고쳐지지 않는다는 것을 아들을 통해 더욱 통감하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며 그저 옆에서 다시 그렇게 행동하지 않도록 돕는 쪽으로 저를 개선해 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물론 정말 필요하다면 말을 해야겠지만 말입니다. 어느 상황에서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어느 상황에서나 말을 아끼고 그 무언가를 위하여 마음으로 애통해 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느헤미야처럼 말이죠. 우리는 이런 느헤미야의 선한 마음을 닮아야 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자신의 현재 위치에 대한 부르심을 명확하게 간파하고 있는 사명자였습니다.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 주신 직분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그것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하여 사용하고자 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의 모든 상황과 직분들은 모든 이유가 있는 하나님의 부르신 자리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장애가 있는 복음을 전하는 청년들을 유튜브에서 가끔 보게 됩니다. 그들은 내게 장애가 없다면 두 다리가 멀쩡하고 두 눈이 멀쩡하고 내게 장애가 없다면 나는 세상을 바꿀 수 있겠다는 뉘앙스의 자신감을 갖고 가끔 희망을 말하고는 합니다. 제가 요셉 청년부의 찬양팀을 맡게 된 것, 몸이 건강한 것, 여러분들을 만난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유 있는 부르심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오늘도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나를 현재 직장으로 부르신 이유에 대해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